노트북 가성비 이 가격에 스펙 실화? LG전자 2024 그램 16 코어 i5는 뛰어난 성능과 경량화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40.6cm의 넓은 화면은 작업 효율을 높여주며 1.199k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이동이 편리합니다. 인텔 13세대 코어 i5.1340P 프로세서는 빠른 처리 속도를 제공하여 멀티태스킹에도 탁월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디자인과 배터리 수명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많아 업무용이나 학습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전반적으로 LG 그램 시리즈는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HP 2024 4 파빌리온 16 코어 울트라 7 인텔 14세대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40.6cm의 넓은 화면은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해주며 가벼운 무게인 1.77kg 덕분에 이동이 용이합니다. 최신 인텔 코어 울트라 7 프로세서는 멀티태스킹을 부드럽게 처리하며 다양한 작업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안정적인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특히 좋아하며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2024년 출시된 만큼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앞으로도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레노버 2024 40 LOQ 15ARP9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 라이젠 77435HS와 지포스 RTX 4060의 조합으로 게임과 멀티미디어 작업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화면 크기인 39.6cm는 시각적 몰입감을 제공하며 2.38kg의 무게는 휴대성을 충분히 고려한 설계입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빠른 속도와 부드러운 그래픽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게임 플레이 시 그 성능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